33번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여러분 뒷 문제 풀고 선생님이랑 또 볼게. 33번 바로 넘어가도 되니? 넘어가 보자. 33번은 얘들아 첫 번째에 빈칸 있잖아. 그러면 요거는 그냥 첫 번째랑 마지막은 거의 주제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읽으면서 이 사람이 뭐에 대한 얘기를 하는지 필자의 생각에 초점을 맞춰서 하면 되거든. 자, 첫 번째 한번 봅시다. 자, vast academic literature. 자, 끊어볼게요. 다양한 어떤 인문학적인 문학들은, 문헌들은 provide 동사에 제공합니다. 뭐를? Empirical에다가 한번 적어봐야 돼. 이 단어는 좀 알아둬야 돼. 경험적이라는 단어. 문학을 읽었어. 문학 읽었고 책을 읽었더니 뭔가 경험적으로 너한테 support를 주는데 뭐에 대한? 논제에 대한. 어떤 논제? That 이하의 논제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야. 네가 책을 겁나 많이 읽어봤어. 책을 네가 막 읽었더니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책을 이거 왜 색깔이 이 모양이야? 잠시만. 빨간색 안 나오나? 크게 해가지고. 됐다 됐다. 선생님 여기다 써볼게. 책을 막 읽었더니 그 책에 뭐라고 나온 거야? 빈칸이라고 나왔대. 이걸 찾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아래에서 이제 책에서 말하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자, 한번 봅시다. Large data set. 자, 많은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는데, 뭐 하면서 보니까 measuring firm, 측정하는 거야. 측정하는 거야. 뭐를? 회사의 환경적인 행위를. 회사의 환경적인 행위를. Firm이 회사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나서 financial performance 하면은 재정적인 어떤 퍼포먼스를. 어디에서? 많은 산업들에서, industry 하면 산업이죠. 그리고 수시간 동안. 얘들아, 여기 선생님이 이걸 봤어. 뭐냐면은 뭔가 측정한 거니까 얘도 연구나 어떤 조사한 결과가 이제 나오는 거야. 그 부분에 포커스를 주는 거야. 자, 그랬더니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다 박스 쳐봐. 뭐가 보인다? 여기에 evidence 하면은 증거가 보이고 있는데, 이런 뜻이죠. 증거가 보이고 있는데.
자, 어떤 증거가 보이고 있냐면은 suggestive of positive correlation. 끝났네. 여기다 밑줄 쳐봐, 이 문장에다가. 얘들아. 여기 긍정적인 어떤 상관관계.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보이고 있는데 뭐랑 뭐 사이에 보니까 환경적인 퍼포먼스랑 그리고 재정적인 퍼포먼스랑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글은 아, 이거에 대한 내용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돼. 뭔가 긍정적인 상관관계 그리고 환경적인 퍼포먼스 이런 것들이죠. 자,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여기다 또 밑줄 쳐봐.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자, 한 10%를 줄인 거예요. 어디에서요? 회사의 독극물에 대한 방출에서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있잖아. 너네 여기 콤마 콤마 막 여기 나오는 거 헷갈린 것들 그런 거 다 무시하면 돼. 무시하고 잘 봐봐. 선생님이 여기 표시했지? 여기 S라고 표시한 거 빨리 봐봐. 빨리 봐봐. 여기 S라고 표시한 게 여기가 주어야. 이게 주어고 그다음 10% 줄인 거야. 어디에서? 회사의 독극물의 방출에서. 그 다음에 여기 너네 헷갈린 거 있잖아. 이런 표현들 있으니까 그냥 싹 묶으면 돼. 여기 그리고 얘가 동사야. 10%의 독극물을 줄였더니 그것이 resulting 결과를 가져왔는데 뭐의 결과를 가져왔냐면은 평균적으로 3%의 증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디에서요? 회사의 재정적인 퍼포먼스에서요. 근데 어떻게 해요? 보니까 측정되어진 형태로 뭐로? return 돌아온 거야. 근데 뭐로? asset 하면 자산이잖아. 자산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another study니까 얘들아, 하나의 연구로 너네가 모를까봐 여기서 답 찾을 수 있어. 또 다른 연구 표시하고 그럼 그거에 대한 결과만 보면 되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 뭐야? 유빈아, 뭐니? 10% reduction이 뭐예요? 10% 줄였어. 뭐를? 가스 방출, emission 방출을 10% 줄였더니 결과를 가져왔는데 뭐가? 34 million이니까 34 million 달러가 증가했다. 어디에서? 시장의 가치에서 말이지.
이해됐지? 그러니까 오염을 책을 읽었더니 결국 알 수 있는 건 뭐야? 오염물질의 방출을 줄였더니 뭐한다? 생산성이라든지 자산이 증가했다라는 거야. 근데 어제 선생님 테슬라 왜 떨어졌을까? 어제 7% 떨어져서 선생님 돈 한 100만 원 날라간 것 같던데. 너무 아까워요, 여러분. 하지만 열심히. 자, 그럼 다시 위로 가봐요. 얘들아, 경험적 support를 보니까 이건 뭐예요, 여러분? 이거 보니까 환경 배출을 뭔가 줄이면은 경제적인 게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여기 들어가면 되잖아. 왜냐하면 주제의 글이니까. 그걸 하나씩 선생님이 찾아볼 거야. 자, 처음 봤어. 선생님이 처음에 봤더니 it pays to be green이 뭐예요? 그러니까 얘가 뭐 한다? 대가를 지불해준다라는 뜻이야. 뭐 하는 것이? To be green, 친환경적으로 되는 것이. 친환경적인 게 뭐에 대한 재진술이야?
음.
맞아. 가스 배출 같은 거 줄이는 게 to be green에 대한 재진술이에요. 가스 배출을 줄인다라는 표현을 to be green한 것이 결국에 보상을 해준다가 it pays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됐어? 2번은 뭐야? 왜 틀려? 가스가 파괴한다 시장을. 아닌데. 이 얘기 아닌데 대가를 준다 이런 얘기가 들어가. 왜? 주제문이니까. 3번에 green products, 친환경적 상품이 on the rise, 상승하고 있다. 선생님 3번 왜 안 돼요? 야, 3번 왜 안 되니?
친환경적인 게 상승한 게 아니라.
그지? 친환경적인 게 상승한 게 아니고 가스 배출을 줄여서 친환경적으로 됐더니 회사의 이득이 올라간다. 회사 이득에 대한 글이 아니니까 3번 지우고. 4번은 환경의 문제가 뭐하고 있다? 지속되고 있다. 환경 문제 지속되는 얘기 아닙니다. 돈 얘기도 아니고요. 통계에 대한 믿음이 뭐 된다? Unfounded 하면은 확실하지 않은 이라는 뜻이죠. 확실하지 않은. Found가 뭐 한 거야? 설립하고 이렇게 탁 확 공고히 되는 거잖아. 그러면 공고하지 않게 되는 거니까 뭐야? 우리의 통계에 대한 믿음이 뭔가 사라진다, 줄어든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통계에 대한 얘기 아니니까 지울게요. 정답은 1번. 납득됐어?